파울 몇 개야? 세 개야?
네. 10분 지났어 10분.
알았어.
처음에 슛 때리기 없어요.
기현이가 할 거야. 눌렀어?
아직 안, 아직 아니라는데?
10분, 10분이야? 저희 10분 10분이에요?
네.
다 내셨어요?
조금만 뒤로 물러나세요.
이거 요거?
앉으셔야 돼. 앉으셔야 돼. 앉으셔야 돼.
조금만 뒤로.
앉으셔야 돼. 앉으셔야 돼.
아 용구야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흥분했어?
앉으세요.
좀 넣어둬.
앉으라고.
다 풀었는데?
그 더 내려와서 봐야 돼. 그렇지. 너 백이야 백. 윙 아니다.
병주야 말 말 말 말.
위에서 해도 되겠다.
네가 해.
에려 에려.
쉽게 쉽게. 접어 임마. 할 거면 거기서 받자. 내려 내려. 영신이가. 쉽게.
나이스.
어 good.
천천히 영신아 꼭 앞으로 안 가도 되지. 오케이 그거 그거 둘둘 둘둘.
동기 들어가.
병주야 넓게 병주야 넓게.
윤성이가 나가. 아니 병주 나가면 안 돼.
병주야 나가면 영신이가 그 자리 채우고.
됐다.
내려 그냥.
오케이. 병주야 만약에 주고 없어져 영신아. 병주 가는 거 네가 그 자리 채우면 되잖아.
병주가 말을 많이 해줘야 돼.
화이팅 화이팅.
벌써 알았어? 땅볼이 약점인 거?
아니 근데 여기 옆으로 가는 거는 발로 그냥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그게
버릇이야 넘어지는.
영신아 너 내려야 돼. 거기
뭐야?
서줘 괜찮아 서줘 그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 있다고 거기 있어. 여기서 봐.
그거 좀 풀어야겠다.
위험했다. 위험했어.
근데 또 발로 맞기 시작하면 발로 먼저 나가니까 또 애매해. 골키퍼 어려워.
영신 나가.
거리가 있으면 손이 가버리는데.
됐다.
어 때려!
아 내려. 내려 내리라고 이 새끼야.
야 몰린다 또!
영신 이거 영신 이거 영신 이거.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윤성이 나가 윤성이 나가 준비가 나가.
어 뒷공간 열리는데?
준비라 더 움직여 준비라 준비. 야야.
병주 붙어! 아 나이스 골리!
뭐야 영수. 영주 받아.
어떻게 어떻게 하냐?
낮춰 낮춰 다 힘들다.
아 하지 마.
동규.
때리던가.
아 동규 술 먹지 말라니까.
잠깐 쉴래?
벌써? 맞아 처음에는 힘들어서 바꿔줘야지. 태현아 몇 분 남았어?
7.
야 너네 몸 풀어. 이제 뭐 이제 해 이제 선택해야지 이제.
됐다. 됐다.
영신 영신.
쉽게 쉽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병주야 가 병주 가.
나가.
윤성이가 쳐줘.
동조.
동규야.
안 되지 이거. 패스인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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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수고해 수고해 쭉.
패스 잡아 윤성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영신아 볼 일로 주고 가운데로 안으로
야 이거로 이거로.
나오면 들어가.
와. 안으로 갔다 바깥으로 나와. 때리면 되잖아.
올라온 발 통과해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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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화이팅.
천천히 해.
네 개만 있으면 되고 확실하. 뭐야, 골키퍼.
반대.
또 또, 또.
동지야, 야, 서줘, 서줘. 동진이가 앞에, 용구가 오른쪽. 병주야, 말, 말, 가면 얘기해줘.
동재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가운데. 18번 땡겨, 그렇지. 그렇지, 다시 가운데만 서줘.
몇 분이야?
6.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달라 우리 거랑.
받아야지 그런 거 무조건 받아야 돼.
우리 거랑 달라.
윤성이 나가고 둘둘 둘둘. 자, 자, 힘들어도 해봐, 해봐.
쭉 올라가야겠다. 동진이. 덤비지 마.
역시 첫 경기는
윤성아 사이드 봐.
Good.
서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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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줘.
서, 서, 서.
오케이. 서 그냥. 서, 서. 병주야, 서.
왜, 왜, 왜?
병주야 왜 달려들어?
호흡해, 병주야.
또 몸 풀어 다 죽을라는.
하나 와야 돼, 하나 와야 돼. 하나 와, 하나 와. 윤성아 힘들어. 안.
아, 용구가 쓰면 이러고 많다.
다섯 개 남았어, 다섯 개.
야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Out of play 되면 윤성아 kick-in 되면 동길아.
야, 야 다섯 개야 병주 안 나가 너.
윤성 그거까지 그거까지 하고 와 그거까지.
용구야 오른쪽 오른쪽. 유성아 왼쪽 봐 유성이 왼쪽 계속 보고 있어.
패스 잡고 와 패스 잡고. 축구하시는 거 아니야?
와.
오, good.
천천히. 서! 뺏지 말고 서!
아무 없어 그냥.
와! 와!
몸으로 몸으로 내리고 와.
빠르게! 해봐 해봐 네가 해봐.
나 몸이 안 돼.
호흡해.
종진이 더 뛰어야 돼 더 뛰어야 돼 더 뛰어야 돼.
몸이 몸이 안 나가노.
때리자 때리자.
간판이야?
동길아.
아니 전후반 아니 전후반이야.
종진아 왼쪽 가 종진아 오케이 오케이 good.
네, 전후반. 전반 10분 후반 10분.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아 얘기해주니까 좋네.
진아 진아 나가 더 나가 나가.
야, 말 좀 해. 야, 말 좀 해라. 안 해. 현석아, 현석아 말 좀 많이 해줘.
병주야 얘기해야 돼 얘기해. 형석아 얘기.
안 준다는 마인드로 해야지.
형세 형세 과일
병주야 66.
너가 안 준다는 마인드로.
과일 판다 과일 팔아.
동길아 패.
정신 왼쪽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케이 good good.
영선아 너 너무 나.
동길아 패스 잡고 와 패스 잡고.
가운데 왔다 갔다 해. 가운데.
왜 저 어깨 좀 한 번만.
세게 해야 돼.
Good, 알.
가! 종진 가! 힘들어도 가! 종진! 가!
됐다.
나이스. 아, 종진이는 연습할 때는 존나 잘 때리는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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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방금 슈팅이 좀 애매해. 이게 이렇게 와가지고 어, 발등대기 슈팅이.
아 그래? 어. 선일이 같았으면은 밀어서 밀어서 저기 반대 보고 날렸지 벌써 꽂았지 그냥 반대.
아, 성현이 슈팅 나왔어. 슛만이다 슛만.
나이스.
매형도 뛰네. 아, 쟤 조잖아 조.
아니 아니 매형 매형. 시장이 매형. 참 이름이 뭐라고? 살렘?
야 우리 설록스랑 바꾼 거야?
알았어? 한국말 엄청 잘하는데?
됐다.
빠르게 종진 가 종진 가 종진 가 힘들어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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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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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두 개 반, 두 개 반, 두 개 반.
다이아몬드로 서 다이아몬드로.
어, 용구 좋아.
Good!
호흡해.
두 개 반, 두 개 반.
힘들면 말해.
괜찮아, 여기 호흡만 해, 안정적으로. 전후반. 동길아 눌러줘, 눌러줘, 눌러줘. 동길아 넓게, 넓게, 빠르게, 빠르게.
자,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쳐.
안으로 가져가면 되겠다.
됐다 됐다. 나이스.
두 개, 두 개. Kick in, kick in.
두 개 줘, 두 개 줘, 두 개 줘.
용구 있네.
그렇지.
Kick in, kick in, kick in.
그렇지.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야 놓고 끝내자 하나 놓고.
가야 돼. 뺏기면 안 돼. 줘.
짐 반대. Good.
끝났어, 끝났어. 이것만 막아. 어이.
아 전후반 합쳐서 4개.
안 하고 와.
선생님 전반 끝나면은 파울 리셋되는 거예요?
마무리만 하고 와, 마무리.
아닌가?
그거는 심판이 정해. 파울이 안 나오면 그냥 룰을 정하면 되니까 그 부분이 원래는 리셋되는 부분인데 그 리셋 심판이 똑같은 룰 정하면 되니까 전체적으로 그렇게 나중에 이야기를 해라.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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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하자, 하자, 하자. 야, 말 많이 해.
시간, 시간, 시간.
힘들수록 말 더 많이 해. 시간이 됐어.
나와 나와 영수 형 나와. 나가. 야, 어설프잖아. 바빴어.
주고 없어져 윤성아.
아래 없어. 내려야 돼.
내려야 돼. 그렇지 역시 좋아.
왜 안 내려, 병주야? 그렇지.
내려야지, 병주야.
병주야, 너가 내렸어야 돼.
슈팅해 슈팅해 걸림 때려 때려. 둘둘 둘둘.
우리랑 더 들어가야 돼, 들어가.
바로 가지고 들어가도 되겠다. Good 빠르게 빠르게 병주.
후리, 후리, 후리. 아이, 후리라고.
아니 병주 빠르게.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병주 뒤에. 동길아 왼쪽 동길아 왼쪽 동길이가 와 동길이가 힘들어도.
빠르게. 빠르게.
역습.
동기라 힘들어 가야 돼.
영수야 네가 해. 네가 해.
윤성이가 가운데 채워.
네가 해.
윤성이가 윤성이가 가운데 채워. 빠르게. 간다. Man on man on.
동길아.
빠르게. 힘들어도 가 힘들어도 3대2.
내려 내려.
에리어.
반대 있잖아.
와.
아!
좋아 명주 좋아.
야 병주야 이거는 윤성이었는데. 방금 건 윤성이가 후리였잖아.
잘했어 잘했어.
야, 위에서 해보자. 야, 위에서 해보자. 야 우리만 못 뛰는 거 아니야. 야, 동기야 위에서 해봐.
위에서 해도 되겠는데? 힘들어서. 길어 길어 길어.
동기야, 동기야 더 깊게 서.
됐다 이거 됐다 3대 3.
자, 이어서 A구장
3대 3.
Good.
FC8 오병이어 B구장 코리아포스트 상록수 축구단 선수들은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디야? 우리 어디야? 아니 그러니까 어디냐고.
다시 한번 알리겠습니다. 곧 이어서 A구장 FC8 오병이어 B구장 코리아포스트 상록수 축구단은 경기장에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진아 형 끝나고 아대 줘야 돼. 죄송해요 형.
병주야 서 그냥 서. 각 없잖아. 오케이. 얘들아 좀만 더 좀만 더.
일곱 개 반.
일곱 개. 주고 없어져. 주고 들어가 용구야. 병주야 그 자리 채우고. 나이스 움직임. 반대. 병주야 서. 오케이. 어이, 에이.
야 너무 느리게 넘어졌어.
이거 어떤 걸 파울을 주는 거예요?
용구 너무 느리게 용구 형 넘어지는 거 알지? 한두 번 넘어져야지.
Good. Nice 영신이. 홀딩 영신 홀딩. 오케이.
어 좋아 형님. 형님 go.
여섯 개 남았는데.
여섯 개, 여섯 개. 야, 여섯 개. 아, 방금 굿패스인데, 아.
영신아 힘들어 내려가. 어?
와, 이렇게. 나이스, 나이스.
나가면서 병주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잘 막네.
나이스. 아, 나이스.
병주야. 병주야. 병주야.
빠르게 해요, 빠르게.
이걸 교체 라인 세우고 저쪽에서 봐서 여기 두 칸 아니에요?
얘들아 뛰어야 돼 뛰어야 돼 공격 같이 올라가줘야지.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윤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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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윤성 오른쪽 윤성! 영신아 준비하고 있어. 영신아 왜 이렇게 쪼매지게 빠져 드리블 빠져 힘든 거 아는데 뒤로 와. Out of play 되면 동길이랑 바꿔줘. 바짝 가줘 바짝! 동길아 나오거든 들어가. 나오면 들어가세요. 빠르게 빠르게 가 영신아 나가 그냥 데리고 나가 그렇지.
와.
아. 골 쉽게 또 또 가야지 영신아 힘들어 가야 돼. 그렇지. Back back back. 얘들아 여기서 멈춰버리잖아. 골대까지 들어가 종진아. 골대 반대까지 똑같이 들어가 연습할 때처럼.
더 나와.
Nice good.
우리 여기야 저기야?
종진아 16번 같이 봐. 영신아 눌러줘 눌러줘 파울하지 마 눌러 그냥. 그렇지 빠르게.
아, 우리 차.
아!
3대.
아! 3대1.
나이스!
Nice nice.
아 윤성 이거.
윤성아, 윤성아, 나이스. 근데 윤성아, 런 일로 해야지. 영신이 있었잖아. 그러면 일로 가면 3대 1인데.
Go go 윤성 이거. 윤성아 보고 위로 때린 거지.
1령 1령.
넘어오세요. 영신이가 가운데, 영신이가 가운데, 윤성이 왼쪽. 동길아 좀 더 뛰어야 돼. 몇 개 안 남았어.
두 개 반.
두 개 반. 두 개 반. 두 개 반이라고 하신 거야? 교육시켰어. 한 번에.
깜짝 놀랐네.
그렇지.
동길이 득점왕 가자.
볼 관리, 볼 관리, 관리.
때려와 아예. 아.
볼 쉽게 잃지 마. 서 그냥 서 영신아. 그렇지. 서 그냥 서 서. Nice.
나이스 나이스.
아 동길이 동길이 등 동길이 등.
인정. 와왜왜 왜?
오케이 오케이 우리 거.
어이.
반대 반대. Good 빠르게. 3대 1 3대 1. 다시 다시.
영신.
이거 혼자 해. 아.
낮춰 낮춰 낮춰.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해.
끝나고 가.
와우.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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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종진 백.
종진이가 뛰어줘야 돼.
병지 형 병지 형. 없어 없어 뛰어 뛰어. 파울하지 말고 그냥 서줘. 안에 패스 잡고 와. 가운데 패스 잡고 오라고. 하나, 둘.
아. 니가 왜 이렇게 세? 니가 왜 이렇게 빠르게 미친놈아.
다시 턴. 후리 후리 후리.
낮춰 낮춰 낮춰.
그렇지. 그렇지.
영신아 수비 영신아 수비.
아.
영신아 그냥 서.
영주 말로 녹였어. 반대 반대.
따라가 그냥. 그렇지.
낮춰 내려 내려.
내려 다 맞춰 맞춰 맞춰. 용구야 왼쪽 봐 용구야 왼쪽 용구.
뭐야 뭐야.
서 그냥 서 괜찮아 서.
한 개 남았어, 한 개.
천천히 천천히. 영주 나와야 돼.
내린다 때린다 때린다.
영주 나와. 오케이 good.
아.
천천히 해.
다음 거는 동진이가
뭐야 그렇게 힘들어하면 어떡하냐? 됐네.
너 이 새끼들 어 우리가 우리가 안에서 노는 게 아니야.
나. 나 됐네 진짜. 와!
Nice!
윤성이 골!
Nice nice! Good good!
야 애들이 다 못 뛰는데 우리가 조직력을
아니 저거
영신 뛰어 끝까지 뛰어 영신.
영신아 왼쪽 영신아 왼쪽 가지마 가지마.
흥분하지 마 정상 영신 앞으로 가 영신이는 영신이는 가.
힘내.
용구야 아들.
오!
나이스 골리.
정서봐. 씨. 솔직히 막았어. 놀래서 막았어.
앞에! 가! 뺏으면 안 하잖아 뺏으면 안 하잖아.
아, 종길이. 야.
마시고 와.